두 번째로 상황별 모드입니다. 보청기를 쓰다 보면 장소마다 필요한 소리가 달라집니다. 조용한 집에서는 편안함이 필요하고 카페나 음식점에서는 대화가 또렷하게 들려야 합니다. 마이포낙에서는 기본적으로 자동 모드, 식당, 음악, 티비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존재합니다. 평소에 자동으로 놓고 사용한다면 보청기가 스스로 모드를 바꾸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는 직접 바꿔서 사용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네 가지 모드뿐만 아니라 본인이 직접 모드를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. 보청기 프로그램을 클릭하셔서 조정을 누르시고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Equalize 기능을 통해 저음, 중음, 고음을 다르게 소리 조절할 수 있고 주변 소음을 제어할 건지 풍부하게 들을 건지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. 스피치 포커스를 통해 보청기 각도 조절을 하여 넓은 방향을 풍부하게 들을 건지 좁게 하여 앞사람의 말만 들을 건지도 선택이 가능합니다. 위 기능을 본인의 스타일과 청력 상태에 맞게 직접 조절을 잘 한다면 보다 더 만족스러운 청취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